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초보자들이 알아야 될 열 가지 영어 기초 단어, 오늘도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죠. Come on everybody, let's get started. 첫 번째 나온 게 바로 for죠, for. Forest. 이렇게 읽는 거예요. 읽어볼게요. Forest. 이 forest 하면은 숲입니다. 이렇게 커다란 숲이 보이죠? 이 숲이 영어로 forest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읽어봅니다. Forest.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얘는 명사로 숲이란 뜻입니다. 숲. 자, 여러분. 혹시 아파트 보면은 이런 아파트 브랜드 포레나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포레나. 그래서 이 포레나가 약간 숲과 자연이 하나 되는 아파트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forest, 숲과 비슷하죠. 여러분, 저는 숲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 I like get fresh air in the forest. 이렇게 쓸 수 있는 숲이에요. 우리 숲에 갈까? Shall we go to the forest? 숲입니다. 다음이죠. 자, 얘는 A 발음을 읽어주고 각각의 발음을 읽어주면 돼요. 외래어입니다. 얘가. E, R, E, R. 라틴어. 그래서 각각의 영어 발음을 다 읽어줘야 돼요. 요거를 eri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E, R, E, R. Area, area. 이렇게 되는 거죠. 이 area는 명사로서 어떤 지역을 말합니다. 저기 보면은 이렇게 지도를 보면은 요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상업 지역이에요. This area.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이 지역이 area. 한 번 더. Area. The land in this area is expensive. 무슨 말이냐면은 the land, 땅이죠. In this area. 이 지역에 있는 땅은 is expensive. 비싸다. 요런 말입니다. 저게 air. 그럼 얘가 air. 얘가 어른이지. 그럼 air? Area? 약간 요런 느낌은 좀 무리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무리입니다. 아이, 무리야. 안 돼요. Area. 제가 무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동물의 무리들이 저리가 가버렸어요. 다음이에요.
M A C H I N이요. 여기는 강세가 뒤에 있어요. 뒤에. 이 강세는 여러분 어쩔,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씩 저랑 같이 보는 거예요. 앞에 강세가 있으니까 앞에 있는 강세 앞에 있는 알파벳 모음, 얘는 발음이 죽는다. 그래서 얘는 으와 어의 중간 발음이 나요. 그래서 얘를 매라고 읽지 않습니다. 뭐. 지금 친구가 돈 좀 달라고 해요, 나한테. 뭐. 돈 달라고? 뭐. 약간 요런 말. 뭐. 씨에이치는 쉬. 쉬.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이거죠. Machine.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읽어볼게요. Machine. Machine. 좋습니다. 얘는 명사로서 기계라는 뜻이에요. 기계. 기계. 그래서 여러분 우리 따발총, 따발총 딱 잡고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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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chine gun. 이게 바로 따발총이죠. 여러분 저는 막 영어를 막 강의를 막 찍어내요. 그냥 하루에 막 진짜 시간만 있으면 다섯 개, 열 개도 만들 수 있어요. English machine 뭐 이렇게 영어 기계 이렇게 쓸 수 있는 machine 이란 뜻이죠. We have to buy some machines. 이렇게 됩니다. 기계란 뜻이죠. 기계. 좋아요. 자, 다음입니다. P R A, P, R, P, R. C가 크 발음이 나죠. P, R, T, S. 이렇게 읽어야 돼요. Practice. P, R, T, S. Practice. 좋습니다. 이 practice 하면은 동사입니다. 동사. 그래서 연습하다 라는 뜻이 되죠. 나는 영어를 연습한다. I practice English. 이렇게 쓰는 동사입니다. 우리는 영어를 연습해야 돼. 해야 돼. We should practice English with Frank Sam. 저와 함께 여러분 계속 영어 연습해야 됩니다. 절 믿고 따라오시죠. 좋아요. Practice. 연습하다라는 동사였습니다. 자, 다음이죠. F L Y. L Y는 여기서는 I 발음이 나요. 그래서 fly. F 발음이요. fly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fly.
좋습니다. 얘는 동사로서 날다라는 뜻이에요. 날다. 날다. Oh, Jack, I'm flying. 혹시 타이타닉에서 이 잭이 뒤에서 딱 이제 로즈를 잡으면서 Do you trust me? I trust you. Oh, Jack, I'm flying. 요 기억나시나요? 이 날고 있는 거죠. 날고 있어요. I'm flying. 날아서 하늘로 갈 거야. I'm flying to the sky. 이렇게 쓸 수 있는 날다입니다. 근데 얘가 명사로 쓰면은 요거 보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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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가 됩니다. 파리. 에이 파리. I don't like a fly. Get out. 이렇게 쓸 수 있는 파리도 된다. 근데 뭐 파리는 우리가 별로 쓸 일이 없어요. 회화에서. 근데 날다는 많이 쓰죠. 얘가 회화에서는 여행 영어에서는 비행기 타고 어디로 가다라는 뜻도 있어. 그래서 I will fly to London. 비행기 타고 런던에 갈 거야. 요 정도의 뜻까지 있다는 거. 여러분 fly 같이 알아두시죠. 다음 단어 들어갑니다. G R O W. 읽으면 grow. O W가 O 발음이 나요. Grow. 좋습니다. 여러분 이 grow 하면은 동사로서 뭔가가 자라다라는 뜻이에요. 자라다. 이 자라다 하니까 어떤 분들이 어 여기 여기 자라가 있어요. 어 자라다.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 자라가 아니라 뭔가가 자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 손톱이 지금 엄청나게 자랐죠. 손톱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my fingernail is growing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 grow에다가 ing를 붙이면은 자라고 있는 이란 뜻이 돼요. 얘는 동사가 아니니까 앞에 비동사를 써준다. 이런 거는 나중에 공부하도록 하고 일단은 머리가 자라고 있어요. My hair is growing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여기 꽃이, 아 꽃이 아니죠. 식물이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The plant is growing 이렇게 쓸 수 있는 동사로서 자라다라는 뜻이죠. 자, 다음 나오는 거. 얘는 너무 쉽죠? Orange. G E 발음은 입술 모양 이렇게 해서 J. G 발음은 뭐랑 비슷하다? J 발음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오렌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orange, orange 이거예요, 여러분. 오렌지 아니에요. Orange, orange.
좋습니다, 여러분. 얘는 뭐 쉽죠? 명사로서 한국말로 오렌지죠, 오렌지. 뭐 오렌지도 되고 뭐 귤 같은 그런 종류의 신과일들을 오렌지라고 합니다. 아, 나 배고픈데 오렌지 먹고 싶어. I'm hungry. I want to eat an orange. 그래서 an orange. 얘를 쓴 이유는 오렌지 하나 먹고 싶다는 소리예요. 한 개. Do you like to eat oranges? 오렌지들 먹고 싶나요? 이런 뜻이죠. Where can I buy oranges? 어디서 살 수 있나요? 바로 오렌지입니다. 여러분, 오렌지 보통 뭐 마트 가서 살 수 있죠. We can buy oranges at the supermarket. 좋아요. 자, 다음 단어. 얘는 이 H 발음을 안 하는 사람도 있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안 하면 white, 하면은 white. H는 히읗 발음과 비슷한 발음이 나죠. 그래서 white or white. 여러분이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이 white or white 뜻은 하얀. 물론 하얀색이라는 명사도 되고 하얀이란 형용사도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얼굴이 엄청 하얘요. Your face is white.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자, 그 다음에 눈이 온 세상. 하얀 세상이죠. The white world. 그래서 꿈속에서 본 white Christmas 뭐 이런 노래 있죠. 그래서 white Christmas. 눈 내린 성탄절. 그래서 하얀 또는 하얀색이라는 명사입니다. I like white pants. 무슨 말일까요? White pants or white pants. 하얀색 바지를 좋아한다. 그래서 얘는 명사로서 하얀색도 있고 흰이라고 할까요? 흰 또는 흰색. 근데 흰이라고 하면은 얘가 품사가 형용사가 되겠죠. 같이 기억해야 돼요. 다음 넘어갑니다. Green. 이 발음은 이 발음이 나죠. Green. Very good. Green. 얘도 색깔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초록색.
이란 뜻이죠. 뭐 초록의 형용사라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나는 이렇게 넓은 저 푸른 초원 위에, 초원이죠. 이 초원 색깔이 초록색입니다. I like the green field. 그래서 green field 하면은 초록색 벌판이란 뜻이에요. Green. 자, 여러분 제가 재미있는 걸 알려드릴게요. 이 green이라는 단어 뒤에 s가 붙으면은 greens가 되죠. 그래서 얘는 초록색 것들. 그래서 보통 나물들이 됩니다. 봄나물하면 spring greens 이렇게도 쓸 수 있다. 같이 기억하면 정말 좋아요. 한번 읽어볼게요. Green. 그렇다고 your face is green. 음, 뭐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자, 다음 단어. 예, left, left. 명사 또는 얘도 형용사도 되는데 왼쪽이란 뜻이에요. 왼쪽. 자, 그래서 여러분, 자, 이 손이 뭡니까? 왼쪽이죠. Left hand. 얘는 오른손입니다. Right hand. Left, right, right, left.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읽어보죠. Left. Put your left hand up. Put your right hand up. 이렇게 쓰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left인데 여러분 왼손잡이. 나 왼손잡이야. 이런 노래도 있어요. 왼손잡이는 영어로 뭐라는지 아시나요? 이 왼손잡이는 left handed. 이 형용사를 씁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Left handed. 좋아요. 형용사니까 내가 왼손잡이는 I am left-handed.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회화에서 정말 많이 쓰죠. 권투할 때 left, right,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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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right, right. 이렇게 권투할 때도 쓸 수 있는, 꼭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해서 열 가지 단어를 같이 한번 배워봤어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쉽고 재밌게 영어를 공부해야지만 여러분 영어 능력, 영어 향상됩니다. 정말 중요해요. 이 단어만 외우고 끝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단어를 어떻게 읽고 이 외운 단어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드는 법까지 공부를 해야지만 여러분 영어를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거 영어를 말할 수 있는 힘은 오직 프랭크쌤 영어에서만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으로 자세하게 처음부터 저를 믿고 하고 싶다. 여기 보이시죠? 오시죠 한번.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